자, 친구들, 오늘 음악 시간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 이 학년 오 반 친구들 다 왔나요? 네, 자리 하나도 빠진 것 없으니까 다 왔나 보네요. 자, 오늘은 음악에 관한 재미있는 사실을 알아볼 거예요. 중세 르네상스 음악과 후기 낭만주의 음악을 비교하면서 케이팝 음악을 우리가 한번 시대별로 비교해 볼 거예요. 자, 시대별로 음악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고 우리가 학습지에 여러분만의 표현으로 차이점과 공통점을 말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학습지에 정리해본다 그랬죠? 선생님이 이제 학습지 나눠줄 테니까 학습지 한번 보고 어떻게 정리해볼지 한번 생각해 보아요. 자, 먼저 중세 르네상스 음악을 들을 거예요. 중세 르네상스 음악, 중세 르네상스 시대가 어느 시대인지 아는 사람? 어느 시대일까요? 유리? 그렇죠. 천육백 년대 음악이에요. 천오백 년대에서 천육백 년대 음악인데 이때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지 잘 들어보고 학습지에 잘 정리해 봅시다. 자, 잘 들어보았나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후기 낭만주의 음악을 들어볼 거예요. 후기 낭만주의, 우리 좀 낯선 단어죠. 어느 시대일까? 잘 모르겠지. 후기 낭만주의는 천팔백 년대 후반 음악이에요. 그래서 아, 방금 들었던 중세 르네상스 음악과 시대 차이가 거의 이백 년 넘게 나죠. 이백 년 넘게 나는 이 음악을 들어보고 특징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다들 잘 들어보았나요? 어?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지 우리 한번 잘 정리해보고, 자, 이제 선생님이 두 음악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설명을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본 음악의 특징은 어떤지 적어보고 차이점까지 적어볼 거예요. 자, 중세 르네상스 시대에는 악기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자, 종교개혁이 유럽을 휩쓸었던 시대였어요. 자, 종교개혁이 유럽을 휩쓸었으면 어떤 게 사회를 지배할까요? 그렇죠. 종교가 사회를 지, 지배하죠. 이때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종교는 기독교였어요. 기독교여서 교회에서는 악기를 악마가 만들어낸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악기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의 목소리로만 연주했답니다.
자, 그리고 악보를 한번 봅시다. 어떤 특징이 보일까요? 어, 성진이 한번 말해볼까? 네, 음표가 적어요. 그 다음에 또 누가 말해볼까? 그래, 진한이. 어, 진한이는 줄이 많다고 그랬어요. 맞아. 피아노 학원에서 본, 우리가 교과서에서 보는 악보보다 줄이 훨씬 더 많죠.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이게 줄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이 줄은 어떤 사람이 맡고 이 줄은 저기 있는 사람이 맡고 이 줄은 저기 있는 사람이 맡고 이래서 각각 사람들이 다른 줄을 맡아서 육성부로 노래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줄이 여섯 개 있는 걸 육성부라고 해요. 육성부나 돼서 악기가 없어도 음악이 심심하지 않은 거야. 자, 특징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후기 낭만주의 음악보다 화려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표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성진이가 말해줬던 거지. 그리고 그렇게 신나지 않은 것 같아요. 빠르지 않은 것 같죠. 아까 보면은 우리 보면 음표 꼬리가, 이게 꼬리예요. 꼬리가 하나밖에 없고 빨라봤자 두 개, 많아봤자 두 개, 거의 다 사분음표나 이분음표로 이루어져 있어요. 음악이 빠른 것 같지는 않죠. 자, 다시 한번 듣고 우리 어떻게 특징이 들리는지 한번 적어봅시다. 자, 다 적었나요? 자, 이제 후기 낭만주의 시대를 설명해 줄게요. 후기 낭만주의 시대에는 아주 많은 악기를 사용하는 게 유행했어요. 봐봐요. 여기 합창단도 있고 합창단이 하나, 둘, 세 자리에 꽉 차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오케스트라도 있어요. 여기 아직 안 나온 사람들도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악기를 사용하죠. 사람의 목소리도 우리가 악기라고 생각하면 아주 많은 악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아주 많은 악기를 사용해서 성경의 내용을 표현하는 것도 허용되었어요. 우리 원래 성경의 내용을 표현하는 건 악기로 할 수 없었죠. 중세 르네상스 시대에서는. 악기는 악마의 것이었기 때문에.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 후기 낭만주의 시대에는 성경의 이야기를 악기를 사용해서 표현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베토벤이 교향곡에 합창을 넣은 뒤로 많은 작곡가들이 이 편성을 사용했어요. 베토벤이라는 사람은 이 시대보다 전 시대이고 중세 르네상스 시대보다는 다음 세대인 고전주의 시대의 작곡가인데 베토벤이 처음으로 교향곡에 합창을 넣었어요. 그래서 이런, 이런 편성을 많은 작곡가들이 사용했어요. 그리고 음악의 길이가 길어졌어요. 아까 유튜브 틀어줬을 때 음악의 길이 봤어요? 아, 이 학년 오 반은 아직 눈초리가 아직 발달하지 않았군요. 자, 눈초리가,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그 길이를 알아챘을 거야.
길이, 음악의 길이가 중세 르네상스 시대에는 다 해서 삼십 분밖에 안 했어요. 사람의 목소리로만 하기 때문에 삼십 분 이상 하기에는 조금 힘들어요. 근데 후기 낭만주의 시대 음악은 한 시간 넘었어요. 악기를 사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연주를 하니까 그 정도 길이까지 연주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악보를 한번 봅시다. 와우! 줄이 엄청 많죠. 악기를 엄청 많이 사용한다 그랬죠? 파트가 많은 거예요. 줄이 많을수록 파트가 많아요. 그래서 아까 육성부 여섯 개 파트밖에 없었던 것보다 훨씬 악기가 많죠. 자, 그리고 또 어떤 특징이 보일까요? 네, 음표가 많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유리 잘해줬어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하나 알려줄게요. 여기 아주 작게 보일 텐데, 잘 안 보일 텐데, 여기에 하나의 음표에 이분 음표에 밑에 찍찍찍 하고 선이 세 개가 그어져 있어요. 음표 있고 기둥 있고 여기에 이렇게 세 개가 그려져 있는데, 세 개 선이 그려져 있는데, 이거는 이분 음표를 세 개로 나눠서 연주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 월, 눈에 보이는 음표보다 세 배는 많은 음표를 연주를 해야겠죠. 음. 그래서 음표가 아주 아주 많다. 자, 중세 르네상스 음악보다 음표가 많은 것 같아요. 맞죠? 악보에 줄이 아주 많아요. 악기를 많이 사용해서 악기를 아주 많이 써요. 자, 다들, 다들 정리했죠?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어떤 특징 들리는지 학습지에 정리해보세요. 어, 한 시간 넘죠? 여기. 자, 다들 정리했을까요? 자, 이제 케이팝 음악 들어볼 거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케이팝 음악 들어볼 거예요. 클래식 음악의 변화와 케이팝 음악의 변화의 차이점을, 차이점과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변화하는 방식이 어떤지 우리가 한번 찾아볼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앞으로 음악이 어떻게 변할 건지도 알아볼 수 있다. 자, 먼저 일 세대 아이돌 노래를 들어볼게요. 이 일 세대 아이돌은 선생님의 엄마 아빠 세대 노래예요. 엄청 오래됐죠?
Yeah. What's up, what's up, son? We open up the new chapter.
자, 다들 잘 들었나요? 이제 사 세대 아이돌 노래 들어볼 거예요. 다들 알죠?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다른 문을 열어
자, 다들 잘 들었나요? 자, 이제 선생님이 두 시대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거예요. 자, 일 세대 아이돌 노래는 따라 부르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대중들이 따라 부르기 쉬운 노래가 인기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다른 음향적 기술 없이 반주의 노래를 불러야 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어, 코러스를 넣어주거나 어떤 특별한 기계음을 추가해주거나 하는 거를 라이브에서 할 수가 없었어요. 음향적 기술이 없어서. 그래서 그냥 만들어지는 반주에 생 마이크에 노래를 불러야 했어요. 그러면은 노래가 너무 따라, 따라 부르기 어렵고 노래가 막 너무 어려우면은 춤추면서 부르기 어렵겠죠. 공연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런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따라 부르기 쉽게 노래가 만들어졌다. 또 떼창 문화가 발달했어요. 콘서트에 가면 팬들이 불러주는 문화가 아주 발달해 있었다. 자, 한번 따라 불러볼까요? 우리 후렴 부분만 잠깐 따라 불러봅시다.
그대와 내 인생
하나, 둘, 셋, 넷.
나를 믿어주길 바래. 함께 있어
자, 다들 잘 따라 불러봤나요? 어때요? 따라 부르기 쉬워요? 어려워요? 음, 따라 부르기 쉽죠. 후렴을 한번 들어도 금방 따라 부를 수 있어요. 자, 근데 사 세대, 사 세대 아이돌 노래는 따라 부르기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컴퓨터 음악이 발달하면서 여러 가지 기계음을 쓰게 됐어요. 기계음을 반주에 많이 많이 추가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아주 화려해져서 생 마이크에 노래를 부르지 않아요. 음향 기술도 발달했어요. 그래서 춤을 추면서 어려운 노래도 부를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따라 부르기 쉬운 노래보다는 예술적이고 화려한 음악이 유행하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너무 쉬운 음악을 하면 아, 저 사람들 쉬운 노래 하고 판단하기도 해요. 요새는 대중들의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이에요. 자, 한번 따라 불러봅시다. 하나, 셋, 넷.
That's my life is a galaxy. Be alright. 장르로는 fantasy.
자, 어때요? 따라 부르기 쉬워요? 시작부터 이미, 이미 음이 너무 높아가지고 따라 부르기 어렵죠? 이거는 친한 친구들이랑만 노래를, 노래방을 가서 불러야 돼요. 자, 두 시대 변화에서 공통점을 찾았을까요, 우리 친구들? 찾았어요? 어, 예한이 한번 말해볼까? 오, 맞아요. 화려해졌어요. 어, 맞아요. 우와, 아주, 아주 중요한 발견이에요. 화려해졌어요. 둘 다 시대가 갈수록 기술도 발달하면서 음악이 화려해졌어요. 또, 음, 진아니. 맞아요. 복잡해졌어요. 화려해졌다는 말이랑 비슷한데 복잡해졌다는 말도 맞아요. 또 어떤 차이점이 보였어요? 아, 공통점, 공통점. 어떤 공통점이 보였죠? 잘했어요, 여러분들. 자, 차이점은 어떤 건지 보여요? 차이점? 음, 어떤 부분에서는 중, 클래식 음악에서는 악기를 사용하는 데 차이가 있었는데 케이팝 음악에서는 똑같이 둘 다 악기를 사용하죠. 좋아요. 자, 다음 시간에는 변주곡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모차르트의 작은 별 변주곡. 이 사람이 모차르트예요. 모차르트의 작은 별 변주곡을 통해서 변주곡이라는 형식을 배울 겁니다. 알겠죠? 다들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